엄마와
아들!
자, 오늘은 브롤스타즈 캐릭터 피규어를 뽑을 거예요. 자, 이건 랜덤이라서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몰라요.
네.
자, 그럼 한번 뽑아볼까요?
네.
<clears throat>
뽑아볼게요.
네.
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처음부터, 과연 처음부터 레온이 나왔습니다.
어, 레온이 나왔어.
그 다음은 과연?
어, 아들이 좋아하는 캐릭터가 레온 아니에요?
네.
어, 레온 나왔네. 어, 근데 레온 얼굴이 이게 뭐예요, 이거?
그, 네. 몰라요.
<laughs> 원래 이렇게 생겼나요?
전 몰라요. 몰라요. 네.
자, 이거는 네, 다음 거 까보세요.
그 다음에 까보겠습니다. 네. 또 레온이 나왔습니다.
<laughs> 이게 뭡니까? <laughs> 쌍둥이 레온이네, 쌍둥이 레온.
종, 벌써 운이 이렇게 좋으면 다음엔 뭐가 나올까요? 과연 그 전설에 나올지?
자,
포코가 나왔습니다.
자, 포코입니다. 포코. 야, 포코는 엄마가 좋아하는데.
네.
포코 너무 귀엽지 않아요, 포코?
아니요?
포코 이거 너무, 이거 퀄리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키, 키가 제일 커요.
퀄리티가 너무 좋아. 음. 이거 너무, 너무 이쁘다, 포코.
그 다음에 또 까보겠습니다. 과연 벚꽃 스파이크!
벚꽃 스파이크. 스파이크가 벚꽃, 이거 핑크색이야? 우와. 벚꽃 스파이크.
그 다음은 또, 뜨, 또 열어보겠습니다. 과연
과연 뭐가 나올까요? 모티스!
모티스!
우와, 이 모티스. 모티스 나왔습니다. 모티스.
그 다음에 또 까보겠습니다. 과연 열심히 했더니 불이 나왔습니다.
<laughs> 네, 열심히 했더니 불이 나왔습니다. 불은 이게 얼굴이, 어? 약간 좀 원숭이 같죠, 이거?
그냥 머리가 머리가 너무 이상해요.
<laughs> 이상해요. <laughs> 이거 총, 총도 약간, 이거 좀 허접한데, 좀?
네.
총이.
맞아요. 색깔이 이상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또 해보겠습니다.
네, 또 뽑아보겠습니다.
과연 이번엔 타라!
타라. 타라, 이거. 이거 카드 던지는 친구.
네.
타라. 이쁘죠?
그 다음은 과연 뜯어보겠습니다. 모티!
어, 또 모티스 나왔네. 모티스. 쌍둥이 모티스.
쌍둥이가 나왔고요. 그 다음은 과연 뭐가 나올까요? 과연 스파이크!
스파이크네.
그, 그, 네.
이거 이번 진짜 선인장 스파이크 나왔습니다. 오, 다 이뻐요.
네.
오, 이제 마지막 하나다.
맞아요.
마지막 하나 맞나요?
마지막, 네.
자, 이제 뽑아보겠습니다.
이번엔 마지막에 꼭 전설 나올까요?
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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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
과연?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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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니타!
니타!
니타가 나왔습니다.
니타 나왔습니다. 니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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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타 귀엽긴 한데.
네.
어, 예, 귀엽습니다.
네.
<laughs> 이렇게 해서 피규어는 열 개, 준비한 열 개를 다 뽑았습니다.
오!
띵띵띵띵띵띵띵. 아이고, 이거, 그거. 오. 어, 이거 어디로 가야 되나? <laughs> 카드. <laughs> 아이고, 밀렸다. <laughs> 아이고야. 나 죽네, 나 죽네. 들들들들들들들들.
나나나.
자, 피가 조금 찼어. 드르드르.
<laughs> 따라.
아이고, 나 죽네. 호. 반갑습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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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었어, 엄마.
좋습니다. 다시. 너 이겼잖아, 내가. 계속 해야지.
응.
불로 계속 해야지 이겼으니까.
빠밤, 빠밤, 빠라밤.
니타!
엄마, 불.
다!
따다.
다!
왜 걸어? 마크에서.
곰탱이! 보!
곰둥이 있어.
곰탱이, 곰탱이. 보!
가만히 있네, 곰둥이.
밀고 다니겠어?
어, 맞아.
도도도도도도도도. 아! 계속 밀고 나가는 거야?
<laughs> 너무
야, 계속 궁이 차?
어.
<laughs> 엄마 때리지 않았는데 왜 궁이 차 계속?
아!
<laughs>
때렸어,
카트라 방법으로 또 당하다니.
엄마 불. 엄마 불의 힘이다.
지금 여기서 시작한다. 모티스.
빰빰빰빰빰 빰빰. 엄마 그렇게 빨라.
원래 모티스 빠르잖아. 빠르잖아.
그게 뭐.
<laughs> 도망쳤어. 박치!
피해. 피해서 맞지?
<laughs> 밀고 나가다.
<laughs>
우와, 이럴 수가.
빰빰빰.
불이 이렇게 힘이 세다니. 안 되겠다.
이면 이면 갑자기 난 가만히 이면 난 가만히 있었어.
내 마지막 포코.
그냥 갑자기.
포코.
갑자기 난 가, 가만히 있었어.
이번에는
엄마 근데 이거 이겼을
이번에는 여기서 시작한다.
이겼으니까 가져가야지.
응?
이겼으니까 가져.
그냥 딴 거야? <laughs>
그냥 가만히 있어.
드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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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링.
<coughs>
어? 불이 이렇게 쉽게 죽을 리가?
이면 갑자기 가만히 있었어.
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
꽥 했어. 꽥.
꽤.
어디 있지?
불은 나한테 너무 왔거든.
<laughs>
드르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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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르렁. 어? 오? 왜 이렇게 빠르지? 드르렁 드르렁.
바퀴도 이게 빛이었고
우와, 깜짝이야.
바퀴
아!
바퀴도
아! 어, 피가 하나밖에 안 남았어.
바퀴
다다다다다. 와! 안녕.
내 깜짝
동.
어디 있어? 네.
불.
안 돼!
다다다다.
아, 나 안 먹혔겠잖아. 안 먹혔겠다.
아, 그거 나 안 공격했잖아. 팅, 나 숨었어. 엄마 나 못 봐.
자, 마지막 공격이다.
난 엄마 날 못 봐.
내 이 불의 마지막 공격이다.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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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